안녕하세요. 강남 미래보살.
일산 연화보살입니다.
저희들 궁금한 게 죽은 날을 무당들이 점칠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에 OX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O.
X. 저는 X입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. 네.
아,
근데 O가 될 수도 있어요.
그쵸.
그렇다고 해서 이게 어중간한 삼각은 아니에요.
음,
그게 O기도 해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10년 후에 죽는다.
음,
그거는 솔직히 신도 모를 거예요.
음,
그래서 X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고, O라는 부분은 정말 그 사람의 임종이 다가오면 느끼게 돼요. 예전에 살던 동네 아저씨 분이 멀쩡하게 살았었어요. 젊은 분이고 제 연배 또래였는데 작년에 돌아가셨단 말이에요.
음,
멀쩡하게 살아있었는데 술은 좀 많이 드셨어요. 근데 솔직히 술 많이 먹는다고 죽지는 않아요. 근데 그 사람한테서 그 미래가 안 보여요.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어요. 근데 그 아저씨가 죽을 것 같다 생각을 한 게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벌써 한 6, 7년 전에 했었어요.
음,
저 아저씨는 길게 못 살아. 60은 못 넘길 거야.
음,
근데 더 젊어서 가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작년이 49이었거든요.
아,
동사했어요. 술 먹고 그냥 자기 집 앞에 앉아서 담배 피다가 그냥 돌아가셨는데, 그 죽음의 느낌이 모든 무당들이 화경을 보기는 해요. 눈으로 보기는 해요. 하는데 아예 그냥 이렇게 또렷하게 보여주는 화경으로만, 그런 분들은 화경으로만 보시고 다른 지기하고 또 그 대신에 이제 다 이 신들이 10가지를 다 주시진 않으니까 다른 부분에 조금 모자란 부분들이 있어요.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저희 같은 무당은 이제 지기를 많이 주시고 듣고 말하고 있는데 화경을 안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보여주시지만 이렇게 좀 동작도 조금 느리고 스무스하고 안개 낀 것처럼 그런 실루엣으로 보여주시죠. 예, 그런 걸 봤을 때 그분의 미래가 보이지는 않았어요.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떤 위치에서 어떤 일을 하면 뭐 그런 게 보이지가 않았었거든요. 아, 저 사람은 일찍 죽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정확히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은 안 돼요. 그 어느 즈음의 어스름한 그것은 맞출 수 있다. 근데 모든 무당분들이 보시면 대충은 아세요. 뭐 하면 저희 할머니가 원래 93세에 요양병원에서 이제 기저귀 차고 계시는데 아직 멀었어요. 골골골 하시고 가신다고 해서 몇 번 병원에 호출을 당해서 갔는데 아직 제가 볼 땐 멀었어요. 정대감 쌤한테 한번 <laughs> 생일당 쌤 저희 할머니요. 아직 멀었어요 이러시더라고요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이러고 돌아왔어요. 그날.
내 경험이나 주변 경험도 보면 기본적으로 맞추는 경우가 되게 많아.
네네. 그렇죠.
점 보러 왔을 때도 그게 이제 막 정확한 날짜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구체적인 시간, 시기, 그때 정도는 어느 정도 맞추더라고, 나도.
네네. 그럼요.
그래서 죽은 날을 점칠 수 있나요? 라고 봤을 때 점칠 수 있고, 또는 이제 그게 왜 죽었는지에 대해서, 왜 그 죽음을 맞이했는 것에 대해서도 이게 점이 나오잖아요.
그건 백발백중이죠.
네. 그래서 또 점을 보면 이게 이제 수명을 미룰 수 있는 건 미룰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못 미룰 수 있는 건 못 미루는 거야.
네네네. 맞아요. 네.
내가 아무리 빌어도 안 되는 게 있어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
네, 그거는 이제 상담하러 오셔서 그래도 오래 사는 게 좋잖아요.
그럼요.
네, 네.
피해갈 수 있어요. 네.
피해갈 수 있는 건 분명히 있으니까 와서 얘기해보고.
네. 모르니까 당하는 거지.
그치, 그치. 그래서 피할 수 있는 건 피하는 게 좋다, 이거.
네, 그럼요.
그래서 무당은 죽은 날 점칠 수 있을까요? 라고 봤을 때 막 이제 그것만 바라고 오는 것보다는 내가 우연치 않게 또는 이제 선생님들 우연치 않게 그걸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지만 그게 막 요구한다고 해서 나오거나 이러진 않아요. 진짜 필요한 단어라고 하면 그때 딱 얘기가 나오잖아요.
그렇죠. 네네네.
네.
필요한 때가 되면.
그쵸.
네.
그래서 할 수 있다!
네.
네, 그럼 여기까지로 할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. 연화당 선생님 미래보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